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네.
팬이에요.
네?
<laughs> 진짜 만나고 싶었어요.
<laughs>
일단, 네.
네. 아, 이거, 네.
결혼 요왕입니다. 국내 15년 차.
야.
네.
아, 채팅 보고 싶으신가요?
아니요, 저 안 봐도 돼요. 왜냐면 이전에 방송 찍을 때 이걸 봤더니 오히려 더 말을 못 하겠더라고.
네. 네.
태구님이랑 3번 찍었어요. 근데 저는 본인이랑 찍고 싶었어요.
왜요?
제 이상형이라서.
안 넘어가요.
안 넘어가네.
저 빠꿈이에요. 알고 있어요.
아, 근데 여자친구 없어요?
여자친구 없으니까.
헤어졌어요?
아니요, 원래 없었어요.
원래 없었어요?
연애에 관심이 없어요.
그냥 만난 여자는 있죠?
해야죠. 없어요.
그것도 없어요?
네.
뭐 남자친구?
아니, 스쳐 지나갔던 여자는 있죠.
네. 언제? 마지막 키스.
어제.
근데 이렇게 화면으로 보면 얼굴이 진짜 하얗더라고요.
그렇지, 실제로는 누렇다고 뻔했다는 거야? 저 갈게요. 아, 참.
<laughs> 아니, 저는 솔직한 사람이니까 약간 이 색이랑 비슷한 건데, 이 커피, 이 여기 연한 쪽.
너무 가셨네요.
<laughs>
아니, 누가 봐도 틀린데 너무 가셨어. 실물이 그렇게 별로예요?
아니요, 실물이 더 멋있는데? 코가 잘 된 것 같아.
코요? 감사합니다.
그 눈도 찌르면 좋을 것 같아.
Double kill.
들어오세요, 원장님.
네, 일단 소개팅 비용 내셨나요?
얼마인지 모르겠는데, 저희가 직원이 나오고 있어가지고,
<laughs>
<laughs> 지갑 안 갖고 들어오신 거예요?
얼마. 아, 카드는 있어요. 네.
일단 카드부터 주시겠어요?
안 긁히면은 다음 주 환전 들어오거든요?
<laughs> 네.
그때 긁으세요. 갖고 계시다가.
아, 무난카드 아니죠?
<laughs> 등급이 궁금하대요, 일단.
제 등급이요.
등급이요? 네. 꼭 이렇게 한우도 아니고 결혼정보회사에 사실 등급표가 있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.
네.
본인 기준에서 이제 뭐 어떻게 매칭 난이도? 그냥 A 플러스 해드릴까요?
이게 뭘로 따져요, 이게?
학력, 경제력, 집안 경제력, 직업.
학력? 경제력?
그리고 이제 외모는 1순위죠. 서로 1순위. 그 외모에는 얼굴, 체격, 몸매, 그 다음에 나이가 포함되어 있어요.
그렇죠. 얼굴이 먼저고 나이가 그 다음이에요. 그 다음 직업이 그 다음이에요.
몸도 중요합니다.
몸도.
바디. 어깨 깡패인데요?
네, 억강이에요.
뽕인가요?
아이, 뻥이에요.
<laughs> 약간
저 억강인데.
잠깐만.
뽕인데요?
Triple kill.
일단 좋은데 중요한 거 제가 다른 프로필을 모르잖아요.
네.
그거 오픈하실 수 있으세요?
네.
학력.
학력이요.
네.
대퇴요.
지금 어쨌든 수입이 좋다고 들었어요. 어떻게 해야 되세요? 수입이?
4개월 전까지만 해도 월 1억 찍었던 남자인데, 네.
응. 와.
지금은 얼마?
지금 이제 다시 이제, 현재로서는, 나 복귀하고 얼마 벌었지?
현재가 중요하죠. 현재. <laughs> 본인 31살인가요?
별풍선? 네. 31살이요. 네.
아, 좋아요.
네,
일단 키가, 신장이 180 아닌 것 같은데.
키 180이요. 네. 왜 그러세요?
최근까지 혹시 연애하셨어요?
저 안 했어요.
연애한 지가 올해가 얼마?
오래됐어요. 한 몇 년 더 됐죠.
근데 키스는 어제 했고.
연애 고자설이 있던데요?
그거는 그냥 설이고, 썸을 타고 막 여자를 뭐 스쳐서 만난 적은 있는데 연애까지 못했어요.
네. 본인이 연애적인 스킬은 있다고 생각하세요?
연애 스킬은 없고 꼬시는 스킬은 있어요.
<laughs> 다 넘어오던가요? 100%?
진짜 좋아서 막 꼬시면 안 넘어오던데?
결혼은 언제 하고 싶으세요?
지금이요.
Right now?
네.
결혼에 대해서 부모님은?
완전 긍정적이에요. 한 번도 뭐 부모님한테 여자를 보여준 적이 없어요.
여성을 만난다고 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거 1번.
네. 얼굴. 그러니까 전신 다.
얼굴만? 전신.
네. 느낌. 이 여자랑 내가 키스를 할 수 있을까?
나이도 뭐 동갑부터 아니면?
나이도 보죠. 나이는 근데 굳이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요. 굳이 나이는 크게.
만났던 여성들이 다 이뻤어요.
뭐 애매해요. 지금 내가 꽂히는 기준이 좀 틀려서.
어떤 거에 꽂히는 것 같아요?
낙타상? 아, 시청자들 알려주네. 낙타상 약간 좀 약간 연예인으로 따지면 약간 김규리, 박솔미, 뭐 수지도 좋고.
지금 어쨌든 그 이성상은 제가 대충 알았어요. 직업이 중요한데 직업은 상관이 없고 <laughs> 나이는 상관이 없는데 두세 살까지는 괜찮고 연상까지, 그쵸? 여기서 그럼 뭐 중요한 거 본인이 궁금한 거 없을까요?
얼마 벌어요, 여기?
그럼 우리 맞선 볼까요?
그럴까요?
네네네.
알겠어요.
드디어 <laughs> 얼굴이 밝아지기 시작했어요.
아, 좀 뭐라 해야 되지? 떨려요, 제가.
아, 진짜?
그러면 우리 원장님 인사하고.
<clears throat>
네.
네.
그리고 신용카드는 네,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
체크카드는? 저 괜찮은 것 같아요.
어떤 점이요?
저요, 그냥.
사람으로서?
봤을 때, 네.
지금 오늘 여기까지 대한
그럼 괜찮아요. 뭔 말이 필요해요.